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추석이 연휴가 끝나는 오늘은 시월 삼일입니다. 어, 하늘이 열리는 이 개천절에 어, 그동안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전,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오늘은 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이동 남사읍에 생기는 어, 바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 대해서 얼마만큼 진행이 되고 있는지, 향후 어떻게 될 건지 그 내용을 대해서 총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K-반도체 기지 용인 클러스터 사 년 후에, 바로 사 년 후입니다. 사 년 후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한다는 겁니다. 제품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네 개의 그 공장과 어, 여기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그러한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팹을 건설, 이 공장을 이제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년하고 내년까지는 토목공사로서 토목공사를 완료를 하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바로 여기 있는 팹을 건설을 한다는 건데, 보통 이 년 반에서 삼 년이 걸리는 이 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시스템 클러스터 용인 이동 남사읍에 있는 것은 이 년 후에 부지 조성에 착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조성에, 부지 조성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어, 삼성의 그 반도체 클러스터는 이 년 후에 부지 조성이 착수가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K-반도체가 될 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 팹이 건설되고 이천이십칠 년 이게 대망의 Made in 용인 반도체가 생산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천이, 그 내년까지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공장 건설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 년 반 정도 되면은 이천이십칠 년도에 Made in 용인 반도체가 생산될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축 전에 있는 축구센터 주변에 이러한 대규모적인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재계에 따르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토지 보상을 완료하고 문화재 정밀 조사에 나섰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원에 약 백이십육만 평 규모의 부지를 조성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해서 총 네 개의 반도체 생산 라인을 건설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협력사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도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반도체 클러스터 발표 이후에 인근 지방자치단체 반대로 환경영향평가에만 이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어, 또 조성사업은 당초 계획보다 빠른 속도로 진행 중인데 현재 토지 보상이 완료돼서 문화재 정밀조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첫 번째 팹이 건설될 부지는, 어, 금년 말까지 문화재 조사까지 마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도 차질 없이 진행 중입니다. 공업용수는 인근 여주시 남한강 여주부에서 관로를 지금 설치 중입니다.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어요. 전기 공급시설은 신안성변전소에서 송전선로를 건설합니다. 그러니까, 어, 안성의 쌍지리에 있는, 어, 변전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양질의 전기가, 어, 고덕 신도시의 삼성반도체로 가고 또 여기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로 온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Tunnel boring machine을 세 대나 더 투입해서 한참 공사가 진행 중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용인 일반산업단지 관계자는 계획 대비해서 공사 속도가 빠르다면서 팹 착공 계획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 어, 이렇게 이제 팹이 공사가 조, 조만간에 건설될 예정인데 부지 조성이 마무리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첫 번째 이 공장 착공에 돌입을 한다는 겁니다. 공사 기간 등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에 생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용인 클러스터가 완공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을 본사 기능과 알앤디 연구개발, 자, 그 다음에 디램 생산기지로, 청주는 낸드플래시 중심 생산기지로, 용인은 디램과 차세대 메모리 생산기지, 반도체 생산 상생 생태계 거점으로 구축해서 중장기 성장을 도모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여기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얼마 전에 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용인 클러스터 현장을 찾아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사상 가장 계획적이고도 전략적으로 추진되는 프로젝트라며 클러스터 성공을 위해서 경쟁력을 확보하는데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또 인근의 이동 남사읍에 자, 삼성전자 팹이 들어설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도 차질 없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국가 산단 부지로 선정되면서 진행 속도는 용인 클러스터보다도 앞으로 더 빠를 예정인데, 자, 여기가 바로 이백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의 바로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여기 왼쪽에 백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오른쪽에 다섯 개의 그러한 그 팹이 건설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말 부지 조성 공사에 들어가며 정부는 전력, 용수, 도로, 폐수처리 시설 등 산업단지 운영에 필요한 기반시설 논의를 전담하는 인프라 지원반을 운영합니다. 반도체 전쟁이 터지자 용인 반도체 산단 조성을 이 년 단축하면서 어, 여기 나와 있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이상일 용인시장, 여기 나와 있는 경기도지사가 이 년을 단축하면서 속도전을 내겠다는 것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이동 남사에 해당 부지가 완성되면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 건설을 시작해서 이천사십이 년까지 첨단 반도체 팹 다섯 개를 구축하고 소재 부품 장비 업체 등 최대 백오십 개를 유치할 계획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업계 관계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용인 클러스터가 계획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면서 앞으로 한국 반도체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과 안성시 토지 투자에 대한 특강을, 어, 특강 및 현장 답사를 매주 목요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가 될 용인 안성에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미나가 소수정예 열 명만을 모시고 강의가 매주 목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 주시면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반드시 사전 예약은 필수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에 용인 안성 토지 투자에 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세미나도 꼭 한번 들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사전에 지식을 알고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그냥 무작정 투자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으니까 이런 토지 세미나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K-반도체 기지 용인 클러스터 사 년 후에 메모리를 생산한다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그리고 이동 남사에 이동 남사에 그 이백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 대해서 그동안에 진행된 그 사항과 앞으로 진행될 예정사항이 지금 순조롭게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